어, 구원론, 구원의 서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구원, 그리고 어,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나옵니다만은 정확하지를 않아요. 정확하지를 않아요. 그러나 성경에서 보여준 만큼은 우리가 믿고 따라가고 얘기할 수가 있죠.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소망이 있다면, 소망이 있다면 어떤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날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 그런 소망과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고난이 와도 누가 와서 나를 질척거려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날 동안에 우리의 구원은 보통 나눌 때 과거적인 구원, 시작, 현재적 구원, 미래적 구원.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이 땅에 출생하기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런 구원을 갖다가 과거적 구원이라고 하고, 우리가 이 땅에 응애하고 태어났을 때부터 육신적으로 출생한 이 다음부터 이어지는 구원을 갖다가 현재적 구원이라고 하고, 우리가 죽은 다음에 죽은 다음에 발생되어지고 이어져가는 그런 구원을 미래적 구원이라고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강조한 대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는 어떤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막 뭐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뭐 그런 일이 없게 되고 줄어들게 되고, 확신 정도에 따라서 말입니다. 자, 오늘 일대지 먼저 보겠습니다. 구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구원의 서정, 먼저 작은 일 번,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여기서부터 아주 위대한 선언이 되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것은, 구원은 영적인 구원도 있고 물질적인 구원도 있고, 그리고 우리 삶에 대한 어떤 위기로부터의 그런 구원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장 지향하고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우리 영혼의 구원이에요. 이 땅에서 살다가 그냥 끝나는 이 정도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 구원이, 구원은 누구로부터요? 이거 제일 중요합니다. 자, 선포하십시오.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멋지게 시작!
구원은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이것이 전제가 되고 이것이 믿어지게 되면은 그때부터 인생은 열리고 인생은 풀려지는 거예요. 구원은 사람에 의해서, 무슨 목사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든지, 무슨 교회에 의해서 영향받는다든지, 환경 여건에 의해서 받는다면은 우리의 구원은 정말로 위태합니다. 그런데 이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구원이다. 지금 삼십 절 읽었죠. 자, 그 밑에 봅니다. 구원이란 태초 이전에 성부 하나님이 구원할 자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 마음대로 주권적으로 선택하셨고, 그 다음에 성자 예수님이, 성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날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근거를 성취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사는 날 동안 현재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그 구원의 효과, 효과가 구원받을 사람들에게 전달됨으로 이 구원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받은 구원, 내가 받아들일 이 구원은, 구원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의 합력하는 그런 역사, 일이 된다, 그 말씀이에요. 다시 강조하면 이렇게 됩니다. 구원은 하나님과 하나님에게서 시작한 그 특별 계시, 성경이에요. 특별 계시에서 구원이 비롯되고 성령님의 전적인 역사, 일하심과 그리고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속죄를 통해서 구원이 발생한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질문해요. 오직 믿음으로라는 말이 인간이 갖는 믿음이 구원의 조건이 되는 것 아니냐고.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믿음이 구원의 조건 아닙니까? 라고 반문하기도 하지만 아니라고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믿음은 도구적 원인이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의 도구예요. 믿음이라는 게 뭐라고요? 제가 지금 눈을 부릅뜨고 얘기했는데 부릅뜨고 대답하세요. 졸지 마시고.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뭐라고요? 도구예요. 그러니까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지만은 믿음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을 통하여 스루 혹은 by faith, 믿음에 의해서 받는 거기 때문에 믿음은 도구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 구원받는 믿음이 있거나 아니면은 은사를 행하고 능력을 행하는 그런 은사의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우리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발생된 그런 믿음이기 때문에 믿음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게 된다, 그 말이에요. 믿음은 도구적인 원인, 이유가 되는 거예요. 믿음은 구원의 뭐라고요? 중요합니다. 요걸 알아야지 뭐를 안 떨까요? 네? 뭐라 그랬어요? 못 들었어요. 근데 자꾸 이게 웃기는 거예요. 믿음이 도구인 것을 깨닫게 되면은 뭐를 안 떤다고요? 어, 다 맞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변덕, 뭐 교만, 뭐 이런 거를 안 떨게 된다는 거예요. 왜? 내가 믿음이 있어도 이게 내게 아닌 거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기 때문에, 아, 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믿음은 하나의 도구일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무런 공로도 자격도 없다는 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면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정말 정말로 겸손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습니다는 이런 겸손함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믿음의 근본적인 기원도 누구에게서 발생하고, 자, 손 짚으면서 따라오셔야 돼요. 놓치면 안 돼요. 믿음의 근본적인 기원도 누구에게서 발생하고? 하나님에게서 발생하고, 하나님의 선택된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선행되는 거예요. 선행되어서 일어나는 게 믿음이다. 그리고 좀 더 시간적인 면에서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의 속죄 언약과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 그리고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뭐가 이루어진다고요? 구원. 자, 에베소 이 장 팔 절. 자, 너무 이거는 사람들이 막 감격하는 부분이죠. 팔 절 시작. 아멘. 너희는 뭐에 의하여? 그 은혜요. 하나님이 주신 유일하신 유일하신 그 은혜에 의하여. 그것도 우리가 은혜를 받아도, 아무리 놀라운 은혜를 받아도 그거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에요. 은혜에 의하여 뭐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요. 믿음 때문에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뭐를 받았으니?
구원을 받았으니, 다시 강조합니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라고요? 선물이라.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믿음은, 여러분 속에 있는 믿음은, 우리 모두의 믿음은 하나님의 뭐라고요? 선물이에요. 그 선물 받아들면은 사람이 기뻐하고 감격하는데, 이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게 되면은 사람이 감격하는 거예요. 인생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게 되어지는 거죠. 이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긍휼에 의해서 자격 없는 나, 무자격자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이 구원이 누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의무를 가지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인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이 구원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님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기독교의 구원이 사람에 의한, 사람에 의한, 사람의 선행과 공로에 의한 구원이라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우쭐대겠어요. 얼마나 잘난 척해요. 그래서 신앙은요, 가지면 가질수록, 신앙의 연조가 많아질수록, 성경을 알아갈수록, 기도가 쌓이면 쌓일수록, 신앙의 연조가 길면 길어질수록, 가면 갈수록 하나님은 커지고 내 모습은 작아지는 거예요. 내 모든 누리는 구원이, 내 모든 받은 구원이, 그리고 죽은 다음에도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질 이 구원이 내 공로가 아님을 알기 때문에 입이 백 개라도 할 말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아멘 나올 때까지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이게 고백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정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에베소 이 장 구 절 시작. 그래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만약에 행위라고 하면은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행위에 난 것이면은 사람들이 자랑하고 으시대고 뽐내고. 우리가 주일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주일 한 번도, 일평생 한 번도 안 빠졌어. 그게 공로가 되면은 그것 위험한 거예요. 새벽기도 빠지지 말아야 돼요. 근데 나 새벽기도 일평생 한 번도 안 빠졌어. 그게 공로가 되면은 그거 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전도를 백 명을 했어요. 전도해야 되네. 전도 백 명 한 것이 내 행위가 되고 내 공로가 되면은 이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약화시키는 나쁜 죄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성경을 많이 아는 것이 내 공로가 되면은 이거 정말 위험해지고 나빠지게 된다, 그 말이에요. 자, 꼭대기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자, 한 절 한 절이 정말 팍팍 바뀝니다. 시작. 아멘. 기가 막혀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뭐대로 하심이라? 은혜대로. 뭐대로 하심이라? 뭐대로 하심이라? 은혜대로 하심이라. 오직 자기의 뜻, 자기의 뜻, 하나님 아버지의 뜻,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우리를 부르셨다, 그 말씀이에요. 자, 그럼 오늘 두 번째 구원의 수단이 뭐냐? 구원의 수단이 뭔가 저기 적혀 있죠. 힌트. 구원의 수단이 뭐예요? 와우, 우리는 역시 눈치가. 믿음의 수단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 이 장 팔 절을 다시 봅니다. 시작. 뭐로 말미암아? 뭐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뭐를 받았다? 구원을 받았다. 그래요. 설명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그 은혜에 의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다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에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지금 말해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하시는 거예요. 구 절 다시 강조합니다. 시작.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님을 말씀하고 자랑하지 못할 것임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로운 생활을 하고 내가 믿음으로 생활을 하고 내가 구원받았다 하더라도 이거는 내 공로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살면 살수록, 살면 살수록 더 고맙고 감사한 거예요. 그 다음, 그렇습니다. 구원의 도구적인 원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입니다. 믿음으로. 그러기에 믿음은 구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인간의 행위로서의 믿음이나 공로적 의미에서의 행위가 아님을 알아야 돼요. 더욱이 믿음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일하심에 의해서만 분명하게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일하신다, 역사해야지만이 우리에게 믿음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왔다는 것은 누가 일하셨다는 얘기예요? 성령님이 일하셨어요. 성령님이 초자연적인 역사로 일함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이 나에게 임했다, 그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 임한 속죄가 전제가 되는 것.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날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 그 속죄가 전제 안 되면은 믿음은 성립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또한 믿음은 성경 말씀에서 그것을 기록하였기 때문에, 자, 믿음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믿음을 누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성경 말씀에서 그것을 기록하였기 때문에 말씀을 뭐 할 때? 읽거나 또 말씀 선포에 의해서 또한 성령님의 조명을 통해서 발생한 믿음이다. 아, 믿음이라는 것은 이렇게 발생하는구나. 다 같이 성경 읽을 때, 설교를 들을 때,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믿음이 발생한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기원 자체도 누구에게서 출발하지 않는다? 계속 강조됩니다. 믿음은 누구에게서 출발하지 않는다? 사람에게서, 누구에게서 출발한다? 하나님께서. 이것만 견고히 붙잡으면요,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다르게 보여요. 그렇습니다. 성경은 믿음이 사람에게서 기인할 수 없다는 것을 명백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내재된 자원, 속에 숨겨져 있고 찾아와 있는 내재된 자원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랑할 수 없어요. 내 속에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어떤 자원이, 어떤 자질이 있어가지고 믿음을 받는 게 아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믿음은 두 줄 읽어, 두 줄만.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로. 시작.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로서 우리를 뭐하게 만든다고요? 뭐하게 만든다고요? 찬양하게 만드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로서 우리를 찬양하게 만드는 거예요. 찬양하면, 자, 나 같은 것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구원이 임했구나. 그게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로 하여금 찬양하게 만드는 거예요. 막 노래할 수 없는데 말이에요. 노래할 수. 지난주 저 그 이빨 때문에 혓바닥 막 다 쑤셔나가지고 엄청 힘들어요. 말도 뭐 평상시에 있을 때는요, 말할 때 있어요. 어, 뭐, 에? 어, 네, 네, 이랬거든요. 근데 교회 와서는 엄살 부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고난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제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우리는 꺾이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 속에서 찬양이 막 터져나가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찬양이라고 하는 열매는요, 믿음이라고 하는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은 사람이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나 노래 못한다니까요. 아무나 노래 못, 아무나 춤을 못 춘다니까요. 그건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다. 막 견딜 수 없는 거예요. 막 견딜 수 없는 거예요. 막 주체할 수 없는 그런 감동이 속에서부터 밀려 나와가지고, 속에서부터 꿈틀거려가지고 나와가지고 나를 알고 막 찬송하게 만드는 거예요. 막 벌써 끝났네요. 그래서 읽어요. 그래서 내 믿음도, 시작. 그래서 내 믿음도 내 구원도 사람의 공로를 부추기거나 나의 선행과 공로를 찬양할 수 없는 성질의 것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 구원이라는 선물 하나님이 주셨다. 그래서 찬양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공로를 부추길 수가 없어요. 마귀는 자꾸만 우리를 선행을 못하게 만들어요. 선행을 못하게, 찬양을 못하게 만드는데 어떻게 못하게 만드느냐? 입 딱 막아서 못하는 게 아니라 네 한 걸 자꾸 자랑하고 의시되고 뽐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너지게 만드는 거예요. 자랑하게. 선을 행한 걸 뭐하게 만들어요? 자랑하게 만들어요. 저거 내가 한 거야. 저거 내가 한 거야. 저거 내가 냈다? 저거 내가 냈다? 자꾸 나를 내세우는 건, 나 없으면 되나 봐라. 이런 마음이에요. 선을 행하는데 선을 못하게 하는 사탄의 역사는 자기가 한 것을 자꾸 자랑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지 무너지거든요. 그래야지 망가지거든요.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선행은 멈춰지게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특히 에베소 이 장 십 절 이거 보면 끝나요. 에베소 이 장 십 절. 자, 마지막입니다. 시작. 아멘. 우리는 그가 지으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무슨 일을 위하여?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다. 그런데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모아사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다. 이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 구원은 전에 예비된 것이에요. 또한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이것은 구원은 또한 믿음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의 속죄, 십자가를 통한 그 언약과 또한 이 땅 역사 속에 예수님의 속죄 사역 속에 나타나 있다. 이 구원이, 이 믿음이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계속 기도하고 기대하면서 찬양 예배를 맞으시면은 말씀 전하는 저 자신의 믿음이 더욱더 강화될 것이고 말씀 삼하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강력한 믿음으로.